안녕, 팡구예요. 오늘 키울 거는 왼발에 전자발찌 차고 있는 피요몬이고요. 어, 진화 슬롯 열어주고 보시면 초궁극체가 있어요. 오니스몬이라고 디지몬 프론티어 극장판에 나왔죠. 고대세 디지몬이고 모티브는 시조새입니다. 얘까지 열어서 키워야 되니까 칠십삼까지 키워야 돼요. 걔 같은 경우. 궁극체는 페닉스몬이고요. 오늘 할 사냥터는 팔삼 해안가 바로 뒤에 있는 잃어버린 유적지입니다. 여기도 디지몬 어드벤처 배경이고요. 일단 경험치 부스터 써주고 팔몬을 두드려 잡아볼까요? 아, 빙빙 회오리! <laughs> 두 마리가 덤벼? 건방진 것. 모션 참 신기하죠. 한 마리 잡으면 바로 성숙기입니다. 까불어. 호 드라몬. 아, 울음소리 미쳤죠? 생긴 거 봐라. 와우씨. 어이 깜짝아. <laughs> 날갯짓 호들갑 오져버려. 진짜 버드라몬이 정면 뒤지게 못생겼어요. 어우 어우 어씨, 생긴 거 봐. 어어어어어 오지게 흔들리죠. 자, 스킬은 플랩과 Meteor Wing, 화염 날개죠. 아, 이펙트 개쓰레기. 플랩은 뭘까요? 아, 바람 불어버리네. 날개로 바람을 일으켜 충격을 줍니다. 화염 날개! 팔몬들을 불태워버립시다. 이십오 되면 가루다몬. 가루다몬. 가루다몬이 상당히 작죠? 무릎이 뒤로 휘어있고요. 디지몬 어드벤처에서는 선택받은 아이들이 요만해요. 가루다몬이 뒤지게 큽니다. 하지만 여기선 이 미터 오십오 센티미터. 상당히 작죠잉? 자, 스킬은 섀도우 윙, 불새 출격. 와, 씨, 어, 이건 좀 멋있는데? 잠깐만, 얘도 걷는 모션 좀 봅시다. 제 경험에 의하면 어드벤처 애들 완전체 걷는 모습 다 이상하거든요? <laughs> 예, 어김없이 미친 존내 이상해. 약간 모자라 보이는 사람처럼 걷네요. 이거 이동 속도가 빨라서 그럴 수도 있나? 좀 느려. <laughs> 오, 전투시 모션이 달라. 약간 경보를 뛰죠? 빨리 걷기 대회 나왔니? 비전투 때는 그냥 터벅터벅. 약간 팔자걸음이죠? 다시 이속 끼고 두드려 잡읍시다. 와우씨, 멋있어. 불새 출격! 와우씨, 얘, 얘 좀 간지나는데? 다음 스킬은 삼십일 대 배우는데 몇 마리, 한 마리만 잡으면 되겠죠? 일로 와, 팔몬. 확시 그냥, 확시 그냥. 아, headshot up 안 했네? 오케이. 이글 크로우, 양발톱을 위에서 아래로 할킵니다.
아우, 개쓰레기. 근데 가루다몬은 신기한 게 섀도우윙을, 이 불새 출격을 먼저 배우고 일 스킬을 늦게 배워요. 보통 반대거든요? 미친, 설마 잘못 만들었나? 근데 인기가 없어서 십 년째 모르고 있는 거 아니야? 아마도 그럴 것 같죠? 아무래도 알피지 게임이다 보니까 성능 좋은 디지몬이 인기가 많습니다. 애초에 디지몬 자체가 센 애들을 인기 많게 만들었어요. 오메가몬 같은 거. 빨리 궁극체를 찍읍시다. 오케이, 얘만 잡으면 <gasps> 페닉스몬. 와우, 약간 날개 네 개 달리고 투톤 헤어가 어울리죠? 이동 모션 뭐야 이게? 꼬리 존나 흔들죠? 살랑살랑. 자, 스킬 일 번 스킬은 Straight Explosion, 네 개 날개를 접었다 펴면 탄막 발사. 이 번 스킬은 Crimson Flare, 입을 벌려 화염 발사한대요. 이 번 스킬은 아직 안 배웠으니까 일 번 스킬 뿅. 야, 속성이 불인가? 불이네. 기본적으로 불을 많이 쓰죠 얜. 어우씨, 이펙트 큰데? 이제 사십 일 되고 세졌으니까 좀 더 경험치 많이 주는 디지몬 미궁으로 갑시다. 아뿅. 오케이, 왔고요. 기분 나쁘게 뒤지게 큰 팬텀몬들 두드려 잡으면서 레벨업 좀 합시다잉. 평타 모션 볼까? 그냥 평범하게 박치기 하네. 얘도 크기 키워볼까? 우와! 야씨, 이게 이게 새지. 존내 커. 야, 커지니까 위험이 달라지죠? 야, 역시 디지몬은 크고 봐야 돼. 궁극체면. 어? 미친, 존나 세 보이잖아. 야씨, 와, 이 기분을 고작 이 분밖에 못 누려요. 빨리 존내 열렙해. 안돼, 곧 작아진다. 자, 이 스킬 Crimson Flare 배웠고요. 써봅시다. 존나 대충 만들었네. 안돼! 아담해졌다. 아니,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갑자기? 존나 세 보였는데? 아니, 그나저나 이거 씨, 가루다몬 불새 출격이랑 이펙트가 똑같잖아요. 뭐야? 페닉스몬 이러니까 인기가 없죠. 빨리 육십오 찍어서 초궁극체 오니스몬으로 진화합시다. 역시 멍 때리면서 사냥하다 보니까 어느새 타임머신 탄 것처럼 육십오가 됐고요. 초궁극체 열고 진화해볼까요? 오니스몬. 미친, 생긴 거 봐. 오니스몬. 와우 씨, 존내 괴조같이 생겼죠? 모티브 시조새 미쳤다. 와씨, 얘도 작아 보여서 약해 보이긴 한데 이번에도 키워봅시다. 이 번 스킬은 칠십삼 대 배우고요. 지금은 템페스트라고 커다란 날개를 이용해 폭풍우를 보내는 기술. 바람 속성이네요. 크기 키워볼까 얘도? 아뿅. 야씨, 이게 이게 고대세지. 미쳤죠? 크기 일 번 스킬 써봅시다. 어? 아, 폭풍우. 야, 진짜 대충 만들었죠. 자, 공격 모션은 부리로 쪼네요. 이동 모션은 그나마 얘가 제일 잘 만들었네요. 얘는 좀 새같이 날죠? 여태까지는 그냥 종이 비행기였는데 얘는 진짜 새처럼 나네. 그래도.
오케이, 두 번째 스킬은 Cosmic Ray. 눈부실 정도로 밝은 빛과 함께 파괴광선을 적에 발사하는 기술이래요. 칠십삼까지 찍어야겠죠? 그래도 아 뭔가 빅토리 그레이몬하고 지드가루몬 이펙트에 비해서 너무 심심해 보이죠? 아무래도 얘도 그래도 초궁극체 슬롯 열어서 한 놈인데 말이야. 또 또 멍 때리고 사냥하다 보니까 칠십삼에서 멈춰야 되는데 칠십사까지 키워버렸어요. 이 스킬 배웠으니까 써보겠습니다. Cosmic Ray! 오! 아! 어, 이건 좀 멋있는데? 이건 좀 약간 오닉스몬 색깔하고 뭔가 맞췄죠? 느낌을. 컬러풀한 게 멋있습니다잉. 아, 마생. 야, 이건 좀 간지난다잉. 얘는 좀 잘 만들었네. 자, 그리고 피요몬 이 번 스킬. 이 번 스킬 좀 봅시다. 부리공격. 음, 졸라 단순하죠? 얘 평타 너무 귀여워. <laughs> 딱이 때리는 거 봐. 궁뎅이 흔들면서. 자, 어쨌든 이렇게 피요몬 키워봤고요. 다음에는 쉬라몬 키우고 싶은데 제가 쉬라몬을 아직 부활을 못 시켰어요. 하지만 놀랍게도 지금 십일 주년 이벤트로 하루마다 특정 디지몬 알을 주는데 십일월 십육일 날 마침 쉬라몬을 줍니다. 그래가지고 그동안엔 미리 부화해둔 파닥몬하고 가트몬이 있거든요. 얘네 둘을 키울 것 같습니다. 둘 중 하나. 뭘 먼저 키우지? 아무래도 가트몬이 좋겠죠? 마침 가트몬이 딱 좋은 게 있어요. 아뿅. 아우, 플로트몬 귀엽다. 진화를 미리 열어둡시다. 얘도, 얘는 파워디지몬에서도 나와가지고 캡슐 진화가 있죠. 캡슐 진화도 열어버려? 일단 진화 슬롯 열고, 이거는 초궁극체, 이거는 궁극체 다른 슬롯. 가트몬은 궁극체가 오파니몬 말고 원래 진화트리는 요 마그나 드라몬 핑크색 용이고요. 또 마스테몬은 그거예요. 디지몬 어드벤처에서 레이디 데블몬하고 엔제로몬 딱이 대결 이후로 뭔가 둘 함께 그리는 팬 아트가 많아졌는데 디지몬에서 얘네 둘이 합체 진화한 걸 내버렸어요. 근데 제가 얘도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있고요. 오파니몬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캡슐 진화까지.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뿅.